에? 이게 맞는 건가? 아니, 드라켄이 두 개가 나왔어요. 어... 음. 일단 다음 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웨하스는 맛있어요. 꿀맛. 어, 치유유! 아, 귀여워. 치유유가 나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중화요리 아닌가? 중화. 암튼 뭔지 모르겠지만 중국풍 옷을 입고 있는 치유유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과연 누가 나올까요? 진짜 못 듣는다. 아... 엽. 마이키! 마이키다! 아, 귀여워! 아련한 마이키. 은근 잘 나오고 있어요. 좋다, 좋다.
다음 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트리오? 트리오가 되나? 아무튼 미츠야랑 치유유랑 타케미치가 나왔습니다. 타케미치는 역시 머리를 내려야 돼요. 머리를 내린 게 너무 잘생겼어. 히나가 반할만 해. 진짜. 다음은 과연 누가 나올까요? 아이고. 어! 핫카이! 미치아를 너무 좋아하는 핫카이가 나왔습니다. 이쁘다. 이렇게 놔둬야겠다. 어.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웨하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걱정되는 게 있는데 이 웨하스 과자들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너무 많이 까버려가지고. 어! 이누이! 아, 귀여워! 아니 근데 저 너무 귀엽다는 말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이누이. 한때 제 최애였던, 저 예전에 블랙 드래곤 십일 대 블랙 드래곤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이누이랑 코코? 이 둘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깡은 끝났고요. 어, 이 남은 웨하스는 제가 잘 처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저, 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판매자분께서 덤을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대박이죠? 이게 어떤 일이었냐면은 그 거래를 하려고 했는데 같은 지역에 사시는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반갑다면서 이렇게 덤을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귀여운 마이키. 제가 최애가 누구냐고 물어보시길래 제가 이자나라고 말씀하셨, 이자나라고 말했더니 이자나는 없다고 다른 <laughs> 최애를 이제 여쭈어 보시더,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치유이랑 마이키 좋아한다고 했더니 이렇게 많이 챙겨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귀여운 마이키.